예, 나스닥 이만 이천구백 기준으로 상승 확률 육십구 퍼센트, 하락 확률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최저, 최저, 중저, 최저가 돌았어요. 그 전체적으로 초단기적으로는 최저 영역에 진입을 했다고 보는 게 맞겠지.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중점 영역이기 때문에 좀 더 떨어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렇지만 나스닥이 아, 이만 이천 한 이삼백 안팎에서 아, 단기적으로 최저 신호를 형성하리라 그래 보고 있고, 어, 초단기적으로는 최저 영역에 들어왔는 거라요. 나스닥 말입니다. 그래서 나스닥이 좀 더 빠진다면 좀 밑으로 더 빠질 수는 있겠지. 그래도 이천이백에서 이천에서 이천이백 그 정도 구-, 구간이 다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나스닥 이만 이천구백에 대한 분석을 해드렸으니까, 아, 미국 주식을, 어, 하시는 분들, <laughs> 엔비디아를 분석해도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, 엔비디아를, 어, 단기 신호로 한번 분석하는 것도 한번 고민해 볼게요. 제가 엔비디아 매매를 안 해갖고, 어, 근데 어찌됐든 간에 나스닥은 그 현재 지점이 초단기 최저, 단기적으로는 저점, 어, 중점 영역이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, 잘 참고해 갖고 돈 많이 벌어야 끝.